여러분 안녕하세요. 아, 드디어 다섯 번째 수괘, 수괘에 들어가게 됐습니다. 수괘는 아, 그 숫자는 기다림, waiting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제 오늘 효사를 공부해 보겠습니다. 제임스 레그가 번역한 효사입니다. 자, 첫 번째 효사. Uh, shows its subject waiting 나오죠? Waiting 수 in the distant border. It will be well for him constantly to maintain the purpose thus shown, in which case there will be no error. 첫 번째가 no error니까 좋은 거네요. 어디서 기다리면 먼 국경에서 기다림이란 주제를 갖고 있고요. 계속해서 constantly maintain 유지하는 것 뭐예요? 어, 위에 보여진 그 목적을 유지하는 것은 좋다, 좋을 거다. 그 케이스, 그런 경우에 no error, 허물이 없을 것이다, 잘못이 없을 것이다, 에러가 없을 것이다, 실수가 없을 것이다. 어, 첫 번째 효고요. 물론 어, 일, 이, 삼 효가 다 undivided입니다. 자, 두 번째 효 보겠습니다. Shows its subject waiting on the sand. 이번에는 어디서 기다리나요? Sand. 모래에서, 모래 위에서 기다립니다. He will suffer the small injury of being spoken against. 그는 어, 괴로움을, 어, 고통을 당할 것인데요. 작은 상처에, 어, 대, 그에 대해서 말해지는 작은 상처에 대해서 어, 고통을 받을 것이에요. 그러나 결국에는 in the end there will be good fortune, 좋은 행운이 될 것입니다. 길할 것입니다. 세 번째 효입니다. Shows its subject. 어, 번역에 waiting이 빠졌는데요. 계속 waiting이 나오니까 생략한 것 같습니다. In the mud, close by the stream, he thereby invites the approach of injury. 어, 이번에는 mud, 진흙에서 기다리는 겁니다. 어, 시냇가 근처 가까이에. 그래서 invite the, the approach of injury. Invite가 나중에 설명하지만 여기서는 뭐 초대하다는 뜻이 아니고요.
뭐 가지, 뭐 초래하다, 뭐 일으키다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어, 상처의 접근을 초래한다. 상처를 뭐 나게 할 수 있다. 그런 뜻이 됩니다. 네 번째 효 들어가겠습니다. <clears throat> 오늘 빨리 진행이 가능하네요. 그렇게 뭐 어려운 단어도 없고요. 네. 네 번째는 divided입니다. 네 번째 효는 waiting in the place of blood. 이번에는 그래서 좀 참혹한 blood, 피가 나오네요. 피의 장소에서 기다리는 겁니다. But he will get out of the cavern. 동굴에서, 굴에서 get out of, 나올 것입니다. 피의 장소, 피, 피에서 기다리는데 동굴에서 나온다. 자, 다섯 번째 효. 다시 undivided. Waiting amidst appliances of a feast. Through his firmness and correctness, there will be good fortune. 잔치의 어떤 설비해 놓은 모든 것 가운데서 기다린다. 잔치 자리에서 기다린다 이거죠. 그의 그 firmness, 강건함과 확고함과 correctness, 올바름, 교정된 올바름을 통해서 어, good fortune 기다릴 것입니다. 마지막 여섯 번째 효 들어갑니다. Shows its subject entered into the cavern. But there are three guests coming without being urged to his help. If he received them respectfully, there will be good fortune in the end. 또 in the end가 나오네요. 종국에는, 뭐 마지막에는, 결국에는 그런 뜻이죠. Shows its subject entered into the cavern. 이번에는 어디로 가나요? 동굴 속으로 들어가네요. 그러나 세 명의 어, 손님이 옵니다. 뭐 청하지도 않은, 뭐 강권하지 않고, 뭐 재촉하지 않은 음, 그의 도움에 그렇게 재촉하지 않은 그런 손님들이 온다고 합니다. 그가 그 손님들을 them은 앞에 바로 어, three guests를 받는 거네요. Respectfully 공손히 정중히 영접하면, receive하면 good fortune, 결국에 좋은 <clears throat> 일이 있을 것입니다. 자, 뭐 좋은 효들이 많네요. 이번에는 어, 자, 기다림의 수효, 수괘에서 여섯 효를 다 했습니다. 아, 이제 어, 본문에 나온 어, 단어들 한번 정리해보죠. 숙어나 in the end, 결국, 결국에는, 마침내 그런 뜻이고요. After all 하고 같고요. Finally 한 단어로 finally 해도 됩니다. 자, invite가 초대하다, 초청하다 그런 뜻만 있는 게 아니라 여기서 나왔듯이 뭐, 뭐 어떤 결과를 초래하다, 뭐, 뭐 어떤 결과 가져오다, 일으키다 그런 뜻이 됩니다. 예문을 한번 어, 보죠. Careless driving invites danger. 이거는 항상 주의할 때, 때 뭐, 주의할 일이죠. Careless driving, 부주의한 운전은, care가 주의 깊은이죠. 주의, 주의 있는 거죠. 주의. 그 주의가 없는 거니까 careless입니다. Invites, 초래합니다. Danger, 위험을. 자, 운전을 부주의하면 안 되죠. 주의 깊게 운전해야죠. Careful driving을 해야 됩니다. 아, careless가 나왔으니까 어, 팝송 중에 Careless Whisper라는 유명한 곡이 있었습니다. 아주 어, 한때를 풍미했던 곡입니다. 그 다음에 cavern은 동굴인데 좀 큰 동굴을 말하고요. 또 늑대나 짐승들이 사는, 야수들이 사는 굴은 lair나 den을 씁니다. den. 근데 작은 토끼 등 이런 토끼 같은 것도 산토끼겠죠. 들이 사는 굴은 burrow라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에 이제 그 원문에는 주식이라고 했는데요. 마지막에 보면요. 술과 음식이라는 용어를 번역을 뭐 appliance of feast 이렇게 얘기했어요. 번역을 했습니다. 좀 이거는 제 생각에는 food and drink라고 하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원어대로 하면은. 그러니까 음, appliance는 요새 요즘 용어로는 거의 home appliances에서 가전제품, 가정용 전자기기 이런, 이런 의미로 많이 사용하고 있으니까요. Feast는 축제, 향연, 잔치고요. 그래서 give a feast에서 조금 이런 음, 표현을 쓰지 않았나. Give a feast가 음식 대접을 하다라는 뜻이 되거든요. Give a feast 하면은 그래서 어, 그런 번역을 하지 않았나. 어, 제임스 레이크의 마음은 제가 모르겠지만 그런 짐작을 해봅니다. Urge, 몰아치다, 재촉하다, 강제로 뭐뭐 하게 하다 한데 이건 뭐 우리가 설득하다는 persuade보다 좀 강하게 조르는 그런 의미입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 어, 다섯 번째 괘인 수괘를 다 마쳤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면 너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